숏컷 성경, 욥기 시작합니다. 욥기는 우리가 살면서 겪는 고난에 대하여 인간의 짧은 생각을 넘어선 하나님의 거대한 섭리를 노래하는 서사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살다 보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들과 마주하곤 합니다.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았으며 오히려 가진 것을 나누는 사람에게 불행이 찾아오면 우리는 당혹감을 느낍니다. 욥기 이야기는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욥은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가족은 화목했고 재산은 넉넉했으며 무엇보다 그의 성품은 순전했습니다. 그는 인격적이고 투명하며 정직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몰아친 폭풍처럼 그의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전 재산을 잃었고 열 명의 자녀는 사고로 모두 한꺼번에 목숨을 잃었으며 자신의 몸조차 난치성 피부염으로 뒤덮여 기와조각으로 몸을 긁어야 하는 처지가 되었습니다. 욥의 아내조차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며 곁을 떠났고 멀리서 달려온 친구들은 위로 대신 날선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지은 죄가 없는데 이런 일이 생기겠냐는 그들의 말은 욥의 상처를 더 깊게 파고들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친구들의 정죄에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완벽하다고 주장한 것이 아니라 적어도 지금 겪는 이 참혹한 고통이 자신의 구체적인 잘못 때문은 아니라고 절규하며 호소했습니다. 욥기는 중반부 내내 친구들과의 치열한 논쟁을 보여줍니다. 친구들은 다 내가 잘못했으니까 벌받는 거야라며 욥을 몰아세웠지만 욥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 직접 묻기 시작합니다. 왜 하필 저입니까? 제가 무엇을 그리 잘못했기에 저를 과녁 삼아 화살을 쏘십니까? 이 질문은 고통당하는 모든 인류의 공통된 질문이기도 합니다. 욥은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때로는 자신이 태어난 날을 저주하며 죽기를 갈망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그 처절한 몸부림은 하나님을 떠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을 가장 가까이에서 붙들고 있었다는 증거였습니다. 오랜 침묵 끝에 드디어 하나님께서 입을 여셨습니다. 그런데 의외의 답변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욥이 왜 고난을 당해야 했는지 이유를 설명하지 않으셨습니다. 대신 광활한 우주와 대자연, 이름 모를 들짐승과 바다의 괴물들을 나열하며 욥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 너는 어디 있었느냐? 내가 우주의 질서를 다 아느냐? 이 질문들은 욥을 기죽이기 위한 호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의 좁은 시야로는 도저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거대한 설계가 있음을 보여주는 장엄한 초대였습니다. 비록 지금 내 눈앞의 현실은 폐허일지라도 온 우주를 운행하시는 분의 손길 아래 모든 것이 놓여 있음을 깨닫게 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선 욥은 비로소 평안을 찾습니다. 상황이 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다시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욥은 고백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고난은 욥에게서 소중한 것들을 앗아갔지만 대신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이라는 가장 귀한 선물을 남겼습니다. 친구들이 주장하던 딱딱한 교리 속의 하나님이 아니라 고통의 현장에 함께 계시며 만물을 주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면하게 된 것입니다. 욥기는 욥의 말년이 이전보다 더 풍성해졌다는 내용으로 끝납니다. 성경 욥기는 우리 인생에 이해할 수 없는 신비의 영역이 있다고 말합니다. 고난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 때로는 더 깊은 믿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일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욥은 끝까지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고 하나님 또한 욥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욥처럼 까닭 모를 고통의 터널을 지나는 사람들이 있다면 욥기를 통해 위로받기 바랍니다. 당신이 겪는 고통이 당신의 잘못 때문이 아닐 수 있으며 침묵하시는 듯한 하나님은 사실 폭풍 가운데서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욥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언젠가 그 고난의 끝에서 이제야 주를 눈으로 뵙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욥기 요약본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려요.